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나와 있습니다. 어, 서초구 길가 바로 옆에 있는 개인 별장에 제가 나와 있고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있는 그대로 차량을 판매하는 딜러로서 오늘도 어제 새벽에 올린 세 대 중에 두 대가 계약됐습니다. 지브이팔십 삼십여 분께서 연락을 주셨는데요. 삼십 분 만에 광양에 사신 고객님께서, 구독자분께서 흔쾌히 계약을 하셨고요. 그랜저 아이지도 역시 오산에 계신 구독자님께서 계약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항상 좋은 서비스, 좋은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출고 차량은 이백육십이 무의 팔육공일 벤츠 에스 오백입니다. 본 차량 마이너스 이백 구 일 전에 특별 할인 들어갔던 차량입니다. 지금 날씨가 지금 저물어 외관이 안 보이는데 고객님이 보시고 한 십 분 보셨나 모르겠는데 그냥 바로 선뜻 계약한다고 해서 바로 계약이 이루어졌습니다. 고객님께 한 말씀 듣고 출고 서비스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어떻게 하다가 제 유튜브를 보셨습니까?
아유, 새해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뵀는데 너무 친절하게 잘 좋은 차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믿고 <laughs> 그래도 믿고 유튜브 많이 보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제 차를 보게 되셨어요, 고객님?
예. 어, 아니, 또 시원하게 어떤 뭐 설명도 잘해주시고 믿을만하게 하체도 보여줘서 뭐 직접 안 가봐도 믿을만하게 해서 곧 결정을 빨리 하게 됐습니다.
네. 믿고 그래도 계약금을 삼천백 <laughs> 얼굴 안 나와요, 사모님.
얼굴 안 나오는 거야. 예. 예.
네, 삼천백만, 왼쪽 우리 이쪽으로 와서 얘기할까요? 네, 어두, 어두우니까. 네. 네, 삼천백만 원인데 삼백십만 원을 그래도 선뜻 입금하셨잖아요.
예. 예.
요즘 워낙 이제 무서운 사람도 많고 사기꾼도 많은데 그래도 사모님이나 사장님 드셨을 때 불안하지 않으셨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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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민스러운 뭐 설명도 친절하게 해줬고 믿음직스러워서 바로 결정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laughs> 고객님께서 자, 새해부터 예, 새해부터 저 대박나라고 이렇게 큰 돈을 현금으로 찾아주셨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 그러면 지금
예, 보시면 우리 구독자님들 어, 돈다발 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 나십시오. 삼천백을 이렇게 현금으로 찾아주셨습니다. 항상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출고 서비스는 이백육십이 무의 팔육공일 차량이었습니다. 항상 믿고 구매해주시면 좋은 차량 보다 좋은 가격에 항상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입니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